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청년 제자, 우리 조아영 청년 가정에서 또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성취될 말씀, 인도받을 말씀, 우리 인생이 답이 되어지고 또 하나님 주시는 미션을 발견하는 귀한 말씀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 가지 다 필요하겠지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해 놓고 가장 먼저 말씀을 먼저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말씀이 필요합니다. 말씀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깨달아지고 이 말씀 잡고 직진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시편 119편 147절 148절 <clears throat> 시편 119편 147절 148절. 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 예배에 눈을 떴나이다. 아멘. 얼마나 말씀이 좋았길래 피곤하겠지만 막 새벽에 일어나서 말씀을 막 기다리고 말씀을 듣고 그 또 말씀을 또 입으로 자꾸 조용히 또 읊조리면서 기도하고 말씀이 얼마나 좋았길래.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그 개인 양육 교재 우리 오늘 이 부분 32과에 나와 있는 말씀 생활 이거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겠습니다. 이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삶 속에 말씀이 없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말씀 생활. 먼저 오늘 목사님이 이제 성구를 준다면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에 보니까 정말 우리 주께서 또 평강의 주께서 여기 보니까 우리 아영이에게 때마다 또 일마다 평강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죠.
아멘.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진짜 중요한 말이 있습니다. 그 평강이 나에게 평강을 주시고 너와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에게, 맞잖아요. 관련되어 있는 부장님한테도 누구한테도 같이 평안이 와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이상한 히스테리를 안 부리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관련되어 있는 모든 사람에게, 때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말하죠. 모든 시간마다 평강이 임하고 일할 때마다 나와서 막 발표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모든 일들마다 평강. 사람이 일이 많아도 마음이 편안하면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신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 그 버스커 버스커, 지금은 이제 장범준, 가수 장범준이가 벚꽃 엔딩이라고 하는 그 노래 한 곡을 가지고 어떤 벚꽃 연금이라고 해가지고 벚꽃 시즌에 얼마씩 버냐면 1년에 평균 처음에 몇 년 동안에는 엄청나게 막 돈이 막 수십억씩 벌었고 최근 한 5년 사이에는 해년마다 한 10억씩 들어온대. 그냥 해년마다 10억씩. 그 자기는 건물 한 채씩 산다더라고요. 그냥. 그 정도로 이제 벚꽃 연금이 됐죠. 그 시즌마다, 봄 시즌마다 자기는 이제 그런 돈들이 막 들어온대요. 근데 우리는 한 시즌이 아니라 사계절 시즌입니다. 사계절 시즌 우리 연금 들었어요. 그래서 평강의 주께서, 그렇죠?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평강 주시길 원하고 너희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그 평강을 주겠다라고 분명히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여러 가지 부연 설명이 아니라 그런 거 없이 이 그냥 성구로 오늘 딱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 중에 정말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 모든 때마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 평강 주세요. 그리고 나와 관련되어 있는 그 사람들도 동일하게 하나님 평강 주세요. 이 성구가 오늘 기도 제목이 돼야 되겠죠. 오늘 교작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첫 번째 1번입니다. <clears throat> 왜 나에게 정말 말씀이 필요한지, 왜 나에게 말씀이 정말 필요한 것인지, 이걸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 말씀이 필요한 이유가, 또 반대로 얘기하면 만약에 나에게 말씀이 없으면 원래 거꾸로 좀 생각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 나에게 말씀이 필요한지, 왜 이 시간 내가 다락방을 받아야 되는지, 왜 피곤한 중에도 내가 주일날 꼬박꼬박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왜냐? 말씀이 없으면 오는 그 상태를 보면 알 겁니다. 우리가 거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이게 뭐냐면 창세기 1장 2절이죠. 이때 찾아왔던 혼돈, 공허, 흑암. 혼돈, 공허, 흑암. 이거 진짜 막을 수 없어요. 뒤죽박죽 되어지고 일이 자꾸 꼬이게 되어지고 결국에는 다른 문제 아닙니다. 말씀이 없어서 오는. 그래서 우리에게 진짜 말씀이 필요하다니까요. 우리가 하루 정도는 푹 쉬고 싶죠. 근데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없으면 계속 혼돈, 공허, 흑암 이건 못 막아요. 그리고 아모스서 8장 11절 13절에 보니까 여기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다른 문제가 아니라 너희들의 영적인 기갈이다. 기근, 기갈. 뭔가 정말 막 갈증이 나는데 밥을 못 먹어서 물을 못 먹어서 기갈이 찾아오는 게 아니라 영적인 기갈이다. 말씀이 없어서. 그래서 청년들도 쓰러지고 아름다운 처녀가 쓰러지고, 왜냐? 영적인 기갈이 왔대요. 너희들이 말씀이 없어서 다 쓰러진대요. 말씀이 없으면 누가복음 5장 4절부터 6절이죠. 베드로가 주 전공이 원래 전공 자체가 뭐냐면 물고기 잡는 어부예요. 아영이도 전공이 있겠지만 이 사람은 전공이 그거예요. 만약에 제가 <clears throat> 베드로에게 훈계를 하는 거예요. 물고기 이렇게 잡아야 되고 뭐 그랬다가 귀싸대기 날라와요. 왜냐, 나는 그 전공 아니거든, 물고기 잡는 거. 그런데 전공자이도 아니신 예수님께서 얘기한다니까요. <clears throat> 베드로야, 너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때 예수님 그 하신 말씀에 베드로가 무슨 소리냐고. 내가 지금 여기에 지금 몇 년을 다 지금 물고기 잡고 내가 여기 잘하는데 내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나 한 마리 못 잡았다고. 지금 얼마나 피곤하게 밤새도록 했다는 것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몸이 피곤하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래요.
말씀이 없을 때는 빈배 인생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돈이 저축이 안 돼. 뭔가 자꾸 새어나가요. 늘 빈배, 빈 지갑, 빈 그물. 말씀이 없을 때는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말씀 순종했어요. <clears throat> 순종했더니 빈배가 아니라 물고기가 너무 가득가득 채워진 거예요. 말씀 따라갔는데. 누가복음 5장 5절에 보니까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몸이 엄청 피곤해요. 피곤한 상태도 내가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직장에서 너무 몸이 지쳤는데도 말씀을 더 듣고, 그 빈배 인생이 만선이 되어지는 응답을 받았죠. 우리가 말씀이 없으면 오는 부분들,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참 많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오늘 두 번째 2번을 조금 더 보시면, 그래서 우리는 <clears throat> 말씀과 가까이, 늘 우리는 말씀과 가까이 해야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말씀이라고는 꼭 우리가 설교할 때 듣는 말씀 그것도 있지만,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곧 말씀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베드로 전서 1장 25절에는 바로 복음이 말씀이고 말씀이 곧 복음이다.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가까이, 말씀과 가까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과 가까이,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말씀과 가까이 해야 되겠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한다는 것은 로마서 10장 8절에 말씀을 가까이 두어라. 네 입과 네 마음에. 입만 벌리면 말씀이 나오고 네 마음에 또 늘 말씀이 딱 새겨져 있고, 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시편 119편 147절 148절, 이 사람은, 이걸 고백했던 이 사람은 그 말씀에 어떤 참 은혜가 있길래 새벽같이 그 피곤한 몸일 건데도 새벽같이 일어나고 말씀을 막 기다리고 그 말씀을 막 사모하고 말씀을 바랬대요. 막 바라면서 주의 말씀을 내가 조용히 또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 예배 눈을 떴대요. 이게 얼마나, 이게 잠자는 시간도 아까운가 봐요. 예전에도 목사님 이런 때가 있었거든. 성령 충만할 때가 있거든. 난 잠자는 시간이 아깝더라고. 목사님은 지금도 약간 그런 게 있거든. 난 잠자는 시간이 그렇게 아깝대. 그래서 잠자는 게 너무 내 손해보는 것 같아. 많이야. 내가 할 일도 많이 있고 내가 해야 될 일도 있어서 그런지 잠자는 게 진짜 아깝대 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푹 좀 잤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나 이상하게 잠자는 게 아깝더라고요. 난 이상하게. 잠자는 건요 죽어서 많이 자든지 그냥.
그래서 가까이 하는데요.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까이 하는 방법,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고 말씀을 가지고 지은 찬양을 부르고 또 그러면서 거기 관련되는 성구, 우리에서 주일날 나오는 말씀의 성구를 한번 기록도 해보고 또 그 말씀을 가지고 양육도 하고 그 말씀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답도 주고 뭐 기타 등등 말씀과 가까이 하는 방법들, 말씀 가지고 대화하고, 이게 사람들 대화, 뭐 불신자고 대화는 이런 게 잘 안 될 수 있지만 우리 청년들과의 대화라 할 때는 이왕이면 그 대화 가운데 강단 말씀이 나오면 되겠죠. 내 기분, 감정이 나오지 말고 최대한 이왕이면 하나님 말씀. 아, 그래도 내 기분은 이렇지만 말씀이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이제 그런 대화가 되는 거죠. 그런 기도, 이런 찬양들, 그렇죠. 말씀 가지고 하는 이런 부분들, 가까이 하는 방법들이고요. 그래서 이 가까이 하는 또 방법 가운데에 말씀을 듣는 자세가 참 중요합니다. 자, 이 부분은 한번 잘 한번 들어보세요. 말씀 듣는 자세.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 많이 배웠죠. 말씀 앞에 아멘하고.
아멘.
그렇죠? 고린도후서 1장 20절. 나는 우리 교회에서 아멘 가장 잘하시는, 원래 목청도 좋으시고 우리 양현옥 권사님 계시죠. 나는 진짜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두고 보라니까요. 우리 청년들 가운데 누가 가장 잘하는지 모르겠지만 나 양현옥 권사님 그 가정, 우리 세아 현세 현성이는 진짜 복받았습니다. 아멘 잘하는 할머니 만나가지고 그게 복이라니까요. 그거 진짜로 말씀대로 응답이 돼버립니다. 아멘. 그리고 보세요. 말씀 듣는 중에 기도를 하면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목사님 말씀을 선포하고 있을 때에 기도를 하면서 말씀을 듣는 거죠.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기도로 바꾸는 것을. 그래서 설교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목사님에게는. 그래서 여호수아 14장 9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여기 보면 말씀하신 대로, 말씀대로 세 번이나 나와요. 세 번. 갈렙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응답해달라고 세 번이나 얘기를 해요. 우리는 설교 시간은 기도 시간을 바꿔버려야 돼요. 그래야 잠이 안 와. 일단은 집중할 수 있어요. 말씀 듣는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이다. 그래서 말씀 듣는 시간에 기도응답 받아버리는 거예요. 목사님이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성경 이 구절들은 성구들은 찾아야 됩니다. 찾아보고 색칠도 하고 표시도 해놓고, 이걸 사몬을 또 표시해놓고, 사몬을 쓰다가 이걸 누가 했냐면 예수님이 했어요. 누가복음 4장 16절 17절. 예수님은 성경을 가져다가 직접 찾았어요. 읽었어요. 예수님이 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평상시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늘 하던 대로, 늘 하시던 대로. 이게 어쩌다 한 번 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이게 예수님의 습관이었죠. 평상시도 예수님이 이렇게 했어요. 늘 성경을 찾은 거예요. 예수님은 성경을 모르겠어요. 성경을 찾았어요. 찾고 읽었어요. 그거 가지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예배 때에 이것도 중요해요. 자리, 좌석이죠. 전도서 5장 1절. 그래서 참 어찌 보면 가장 안 좋은 자리가 실은 방송실이거든. 어찌 보면. 말씀이 선명하게 안 들려. 일단은. 그리고 여러 방송하다 보면 또 카메라도 움직일 수 있고 막 하다 보니까 집중 안 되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그건요. 그래서 정말 좌석 이 부분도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니까 앞으로. 빨리 그 제자 세워가지고. 이게 방송실은 돌아가면서 탁탁 하면 좋아요. 한 사람이 계속 하는 것보다도 돌아가면서 오전에 누가 하고 오후에 누가 하고 이렇게 하면 더 좋아요. 그 집중할 수 있도록. 이번에 아예 보니까 내가 설교하면서 내 오후 때 보니까 현준이는 아예 의자를 빼가지고 그 메시지를 듣더라고요. 아예 그게 좀 좋죠, 그죠? 자리라는 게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 청년들이 앞자리에 앉으려고 하니까 좌석이라고 하는 건 진짜로 너무 중요합니다. 맨 저 뒷자리 보세요. 말씀이 잘 들리는지. 제가 다 앉아봤거든요. 오후 예배도 렘넌트 예배도 맨 뒷자리 앉아봤어요. 말씀 선명하게 안 들려요. 가장 안 들린 자리가 거기고요. 맨 뒷자리. 잘 안 들립니다. 또 벽 쪽으로 붙으면 잘 안 들리고요. 이 사람이 또 직접 대면하면서 봐야 되는데 이쪽 성가대 쪽으로 앉으면, 이쪽으로 앉으면 화면으로는 깨끗하게 보이는지 모르지만 소리는 잘 들려요. 그러니까 근데 대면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영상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그건 굉장히 손해입니다. 자리라고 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좌석.
또 이 자석이 또 얼마나 중요하냐면 불신앙하고 불평하는 사람 옆에 앉으면요, 이건 같이 전염됩니다. 이 믿음의 사람 자꾸 옆에 앉아야 같이 간다며요. 자꾸 조는 사람 옆에 앉아보세요. 같이 딱 졸아요. 다 같이. 이 자석이라고 하는 것은 자리 배치, 이게 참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정말 필요한 이유를 오늘 좀 1번에서 이렇게 좀 설명했고, 그리고 우리 진짜 말씀과 가까이 해서 가까이 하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오늘 제가 목사님 깊게는 다 설명 안 했지만 이런 부분들, 그리고 그 말씀 듣는 자세, 이런 부분 실제 목사님이 하고 있는 부분들이에요. 목사님 응답받고 있는 부분들. 이게 오후 예배 때는 목사님이 설교를 안 하니까 목사님은 듣는 입장이잖아요. 청취를 하잖아요. 보잖아요. 목사님도 몇 군데 앉아봐 이렇게 목사님도. 그래서 좋은 자리를 찾는 거거든요. 이미 이 좋은 자리 다 찾아있고 성도들이 그 중에서 좋은 자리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민수가 앉는 자리나 그쪽 이쪽 레면스들이 많이 앉더라고 이렇게. 좋긴 좋은데 기둥이 있어가지고 사모님이 안 보이고 목사님이 안 보여요. 좋긴 좋지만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좋긴 좋지만 그래도 선명하게 잘 들리고 하지만, 그래서 이왕이면 잘 들린 자리가 어디냐면 메신저도 볼 수 있는 성가대석으로 들어가 버리면 잘 들리고 사람도 보이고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소리 잘 들려서 이게 편하거든요. 음, 음,
거기가. 거기도 목사님 그 자리에 앉는 거예요. 몇 군데 앉아보고는 이렇게 좋긴 좋지만 사람이 안 보이니까, 이것은 메신저가 안 보이니까 영상으로는 보잖아요. 이렇게. 근데 소리는 가장 잘 들리는 게 성가대예요. 소리가 가장 잘 들려요. 더 잘 들리는데 유아실입니다. 자모실 가장 잘 들려요.
음,
스피커가 가장 선명하게 잘 들려요.
음,
근데 이제 직접 그리고 저기 뭐냐면 거의 유리가 뚫렸잖아요. 이렇게요.
음,
뚫렸으니까 진짜 보면서 하니까 너무 좋대요. 유아실에 있는 분들이.
음.
자리라는 것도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이렇게요. 이런 부분들 알고 우리가 좀 참고를 하고, 특별히 오늘 목사님은 데살로니가후서 3장 16절을 언약으로 당분간 이걸 언약으로 좀 잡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도 평강을 주시고 평강의 주께서 때마다 일마다 모든 때 모든 시간이죠. 시간 일이라고 하는 건 모든 내가 하고 있는 그 일들마다 평강 주세요. 그리고 나와 더불어서 같이 일하는 사람들 같이 평강을 좀 주세요. 같이 일하는 사람이 막 마음이 막 조급하고 막 신경질 내고 그러면 같이 막 그러잖아요. 같이 평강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언약 잡고 딱 기도하고 응답 누리는 우리 귀한 우리 청년 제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중요한 말씀이 떨어졌습니다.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 평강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이 필요한 이유를 알았습니다. 이제 말씀 받으면서 아멘하고 또 실제로 말씀 받으면서 기도하고 떨어지는 말씀들을 또 성경을 찾아보고 또 너무나도 중요한 정말 이 말씀 듣는 자리가 너무 중요합니다. 이걸 정말 우리가 알면서 이제는 정말 최고로 은혜 받는 정말 그 자리와 또 그 정말 그 상태 속에 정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말씀과 멀어지면 금방 우리는 혼돈, 공허, 흑암이 찾아오고 영적 기갈이 찾아옵니다. 또 우리의 인생, 빈배 인생, 빈 지갑 인생, 빈 그물 인생 됩니다. 하나님 절대로 말씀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받을 우리 좋아요 교회와 또 우리 좋아요 청년과 직장과 가정 가문과 또 미래와 이 영상을 함께 보는 우리 청년 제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